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구십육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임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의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오늘도 새날 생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고 우리의 강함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의 소망과 능력이 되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삶을 통치하시고 주장하시되 우리의 삶에 주의 평강과 은혜로 함께하시고 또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생명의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창조 가운데 창조되고 하나님의 질서 가운데서 또 주님의 경륜 속에서 움직여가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범사가 주님의 선하신 계획과 또 주님의 이끄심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주의 왕되심을 우리가 고백하고 우리 삶의 주재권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의 다스리심 가운데서 오늘도 질서 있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진리를 보게 하시고 또 복된 길 인도하시는 주님, 오늘도 신령한 은혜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듣고 분별하며 주의 말씀을 살아감으로 주시는 은혜의 풍성함을 누려가게 하옵소서. 봄 심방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도 심방하는 가정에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의 충만한 복으로 주님께서 가정마다 심령마다 채워 주옵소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주 안에서 주시는 삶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약한 마음, 하나님 또 우리의 상한 마음, 병든 육체를 치료하여 주시고 곤고한 삶의 문제에서 회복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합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주님의 뜻을 구하며 간구하는 심령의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확신을 주시고 또 기도의 응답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의 인생 미래를 열어주시고 주의 거룩한 보혈로 덮어주시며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며 주의 소망과 뜻을 이뤄가는 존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 지역에 가고 바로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나와 메가폰을 들어 치러 죽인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누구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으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하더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부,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야 그대로 두소서. 후에라도 하고 거름을 주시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안식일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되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부르시되 여자여, 네가 믿음대로 너를 하소서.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재판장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본 무리들이 이르되 이 여자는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그치를 잡을 것이요 안식일은 하지 말라 하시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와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반면 열여덟 해 동안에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너희 안에서 풀어놓지 아니하였느냐.
예수께서 어, 말씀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일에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오늘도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 십삼 장 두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고, 또 하나는 실로암의 망대 이야기를 지금 예수님께서 예로 들고 있습니다. 이 빌라도가 여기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었다. 이것은 지금 빌라도가 이 갈릴리 사람들을 죽인 사건인데요. 갈릴리 사람들을 그 학살하고 또 그들의 피가 그들이 드리는 제물과 섞이게 되었다. 로마 총독이었던 빌라도의 그 잔혹한 그 통치 방식과 연결된 것으로 봅니다. 정확한 역사적 배경은 알려져 있지 않지만 로마 총독으로 이스라엘 갈릴리에 파견되었던 그 총독 빌라도의 행위에 대한 이야기로 이제 볼 수 있고요. 어, 또 여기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죽은 사건, 어, 이 사건도 예루살렘 실로암 지역에 있던 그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죽었는데 이것이 왜 무너졌는가? 구체적으로 이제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건축 부실이나 또 어떤 자연재해, 사고 등의 그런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그 이 빌라도에 의해 죽임을 당한 사람, 또 이 실로암 망대의 붕괴로 죽은 사람들, 이 사람들의 죄가 그 다른 사람들보다 더 커서 심판당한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결국은 지금 살아있는 사람들도 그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죄인이다. 자, 그래서 이들이 더 악하기 때문에 재난을 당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이것은 회개에 대한 말씀, 너희들도 역시 회개하지 않으면 이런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나부터 죄인임을 인정하고 삶을 돌이켜서 심판을 피할 수 있어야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들은 종종 어떤 재난이나 불행을 당하면 아, <clears throat> 저 사람이 어떤 더 큰 죄를 지었나 보다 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예수님은 이 갈릴리 사람들이 빌라도에 학살당하거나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죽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죄가 많아 그런 일을 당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심과 같이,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도 이러한 그 어떤 타인의 불행, 이제 우리가 이제 타인의 불행에 대해서 그것을 쉽게 단정하면 안 되게, 예, 그것이 어떤 결과, 무슨 죄의 결과다, 단정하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이 고난을 당하면은 아, 저 사람이 뭔가 아, 잘못했나? 라는 생각을 하기 쉽지만 예수님은 그런 생각을 버리라고 하십니다. 오히려 그런 일들을 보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또, 어, 또 어떤 재난이나 고난을 볼 때에도 그것을, 그것을 타인의 문제로 여기지 말고 또 자신의 문제로 돌아보고 항상 자신의 내면을 비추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 그 회개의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누구나 다 죄인입니다. 누구나 다 죄의 이제 뭐 비중, 경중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뭐 따지기도 하지만 결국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예기치 않은 어려움들이 찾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도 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겸손해야 되고 우리가 교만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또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면 그것을 통해 자신을 성찰할 수 있는, 그리고 자신의 잘못이나 연약함이나 부족함이나 부끄러움에 대해서 회개하고 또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그 이제 제목, 여기 이제 십삼 장 성경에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 작은 제목이 있지 않습니까? 표제가 있는데 회개하지 않으면 망하리라. 네, 그래서 이 회개에 대한 메시지를 중심에 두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어, 타인의 어떤 사건이나 사고나 어떤 일들 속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또 우리 자신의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것들을 또 조율하고 또 바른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는, 타산지석으로 삼는 그런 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어, 육 절에서 구 절에 보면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었는데 그 열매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포도원 지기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의 열매를 구하되 내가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겠다. 어찌 땅만 버리겠느냐. 열매 맺지 못하는 이 나무로 인해서 땅만 버리는 일들은 이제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주인 이제 포도원 지기가 주인에게 금년에 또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지금 포도원 지기가 나무를 위해 이렇게 이제 그 주인에게 중보하죠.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오늘도 중보하시며 오늘도 우리의 삶을 또 위해서 또 기대하시고 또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결국 변화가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그 심판 앞에 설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가 그러므로 회개하고 열매의 기회를 맺는 기회로 삼아야 되겠죠. 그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음 이후에는 돌이킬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는 오래 참지만 무한하지 않습니다. 자비로우시지만 끝없는 유예를 주시지는 않습니다. 오늘 회개의 기회가 있을 때 돌이켜야 되겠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이 단순히 그 종교 생활하는 그런 행위적인 삶이 되고 반복적인 습관적인 삶이 되지 않고 실제적으로 우리 삶에서 변화를 이루고 성장하고 또 거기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될 것입니다. 지금은 열매 맺는 때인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기회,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날이요 구원의 은혜 받을 때요 구원의 날이라. 예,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의 시간, 또 우리에게 열매를 맺도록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 예, 우리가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지 않도록 참된 회개를 통한 열매를 맺어가고 또 주님 앞에서 주어진 시간들을 잘 선용하며 오늘 우리의 시간을 허송하고 낭비하지 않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기대와 뜻을 이루어가는 삶의 그런 신앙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팔 년 동안 허리가 구부러져 펴지 못하는 여인의 병을 지금 악한 병에 사로잡혔다라고 하시고 이 여인을 고쳐주시죠. 안식일에 꼬부라진 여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십팔 년 동안 허리가 구부러져 펴지 못하는 이 여인의 병, 이것은 악한 영이 사로잡힌 귀신 들려서 어, 고통 가운데 있는 여인, 이 여인에게 주님께서 무엇을 준 것입니까? 치유를 통한 참된 안식을 주십니다. 우리의 억압과 고통에서 자유를 주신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죄와 질병과 고통, 억눌림 가운데서 해방시키는 참된 안식. 오늘도 주님께 나아가 오늘도 주님의 주시는 참된 영혼의 안식과 삶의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회당장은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치신 것을 지금 그런데 비난하고 있죠. 그러면서 율법을 내세워서 지금 안식일의 규정을 지켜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도 소나 나귀의 물을 먹이면서 왜 여인을 자유롭게 해주는 것을 싫어하느냐, 안 되느냐라고 그들을 반박하시고 책망하십니다. 왜 그래? 안식일은 어떤 날입니까? 억압의 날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자유롭게 하시는 날이죠. 속박의 날이나 정죄의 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된 안식, 참된 치유, 회복이 바로 안식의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뜻은 바로 그들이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죄로 인해서 파괴된 쉼을 완전히 회복하는 구원의 날이자 그 구원의 기쁨을 온전히 즐거이 누리는 그런 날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율법의 형식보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은 긍휼과 자비라는 것이죠.
참된 자유와 회복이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죄와 억눌림에서 해방시키고 참된 안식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평안을 경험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이 또한 어떤 종교적 또 율법, 형식적 신앙에서 벗어나서 주시는 참된 기쁨과 부유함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우리가 나와서 예배하며 하나님의 참된 안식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지만 그 안식을 누리지 못하고 또 우리가 그 여러 가지 자신의 교만과 또 불순종과 또 우리들의 그 악한 생각들이나 또 우리의 편협한 사고들, 이런 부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통로가 되지 않도록 오늘 주님 앞에서 우리를 잘 성찰하고 깨끗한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고 주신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우리에게 부요함을 주시는 축복의 시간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주님 우리가 평안하기를 원하시고 기쁨이 있기를 원하시고 자유함이 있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매 순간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여정 속에 우리에게 은혜와 기쁨과 평강을 주시고자 또 원하시고 구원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것이 성도의 그러한 권세이며 은혜요 축복이라면 이 모든 주신 허락된 은혜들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참된 부유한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 이 지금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를 말씀해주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방식으로 확장되고 역사하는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겨자씨, 아주 작은 씨앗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자라나게 되면 아주 큰 나무가 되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작은 시작에서 시작되지만 결국은 크게 성장해서 많은 사람을 품는 그런 나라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도 처음에는 초라했어요. 초라한 것처럼 보였어요. 시작되었어요. 그러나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한 지역, 갈릴리, 그 지역이 시작되었던 복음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사역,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점 확장되어 가고 점점점 풍성해지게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이 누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 누룩, 이 효모, 어, 반죽 전체를 서서히 부풀게 만들죠. 하나님의 나라가 겉으로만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내면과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졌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이 강력한 힘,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삶을 내적인 변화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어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 사람의 마음과 삶을 변화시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겨자씨처럼 아주 작은 신앙도 하나님께 드려지면 놀라운 결실을 맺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것처럼 보이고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일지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드러납니다. 누룩이 전체를, 그 반죽 전체를 변화시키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성, 하나님의 행하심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게 되는 것들입니다. 온 천하의 모든 민족이 깃들일 거대한 나라, 천하를 뒤바꿀 수 있는 변화의 원동력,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그러한 속성이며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의 통치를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가시고 또 이루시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그 성도들 그 교회 되게 하심으로 오늘도 생명의 복음을 확장시켜 나감으로 하나님 나라가 열방 속에 펴져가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뜻과 또 그러한 일들을 이루어가시기 위한 사명과 역할들이 우리에게 부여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작은 것들이지만 우리 부족한 것들이지만 그것들을 통하여서 들어 쓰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시는 일들 속에 붙들림 받고 쓰임 받는 오늘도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겨자씨처럼 작고 누룩처럼 보잘것없는 것 같지만 결국 큰 변화와 성장을 이루는 것처럼 우리들의 주님 앞에서의 부르심에 대한 순종과 또 성실한 믿음과 진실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그 나라가 임하는 곳에 참된 안식과 참된 회복과 참된 기쁨과 참된 번영이 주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또 우리의 자신을 성찰하며 오늘 주의 주신 진리의 말씀에 이끄심을 쫓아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향하는 복된 믿음의 삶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생명 주시고 귀하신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도록 주님께서 이루신 놀란 일들 속에 불러주신 귀한 사명과 역할 속에서 오늘도 주님의 부름 앞에 합당한 믿음의 삶으로 겨자씨처럼 작고 부족할지라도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 속에서 큰 일을 이루어가는 놀란 일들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진리의 말씀 앞에 서서 그 말씀을 추구해 가게 하시고 그 말씀을 살아감으로 열매 맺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참된 안식과 기쁨이 주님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풍성한 은혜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돌아보며 열매 맺는 귀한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시는 말씀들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도 새날 생명 주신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을, 주님 말씀을, 주님 말씀을, 주님 말씀을 가르치시는 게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임하여 주옵소서.